강서구 에코델타시티의 에너지 자립도시 기반 구축을 위한 수소연료전지 발전소 건립 등 1조 5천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가 이루어집니다. 연간 온실가스 14만 톤 감축 등 2050 탄소 중립 실현에도 한 발짝 다가서게 됐습니다. 박재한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시는 맥쿼리캐피탈코리아, 부산도시가스와 손잡고 에코델타시티 일원에 1조 5천억 원 규모의 신재생에너지와 집단에너지 공급시설을 짓기로 했습니다. 시의 행정 지원을 바탕으로 맥쿼리 캐피탈 코리아는 수소연료 전지 발전소 200메가와트 건립에 국내 최대 규모인 1조 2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부산도시가스는 3천억 원을 투자해 연료전지 10메가와트 등 지역난방 공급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연간 전력 170만 메가와트시와 열 87만 기가칼로리를 생산하는 서부산권 에너지 자립도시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산화탄소를 저감하는 청정 수소 공급 기반 구축에도 협력합니다. 시는 탄소 포집과 활용 저장 기술을 보유한 지역 내 청정 수소 기업을 발굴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마이너스 40%까지 저희가 그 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되고 또 그것을 위한 탄소 중립 시대로 나가기 위한 발판을 지금 강력히 구축해.
시는 2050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연간 온실가스 14만 톤, 대기오염물질 3,200톤 등을 감축하고 송전선로 건설 비용과 송전에너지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분산형 에너지 확대에도 큰 효과를 거둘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BTV 뉴스 박찬입니다.